살 빠졌는데 왜 아무도 몰라줄까요? 저는 첫 주에 오 킬로그램을 감량했지만 주변 반응은 잘 모르겠다와 티가 안 난대요. 정말 변화가 없는 걸까요? 오늘은 고도비만이 살이 빠져도 티가 잘 안 나는 이유, 그리고 언제부터 눈에 보이는 변화를 느낄 수 있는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. 고도비만 상태에서 오 킬로그램 감량은 절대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. 하지만 전체 체중이 크기 때문에 비율로 보면 눈에 잘 안 띄어요. 예를 들어 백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감량은 오 퍼센트에 불과하죠. 반대로 육십 킬로그램 사람이 오 킬로그램을 빼면 무려 팔 퍼센트 감량, 티가 팍 나요. 즉, 같은 오 킬로그램 감량이라도 출발선에 따라 보이는 효과가 달라집니다. 또 하나의 이유는 지방이 빠지는 방식 때문입니다. 다이어트를 하면 지방은 특정 부위만 쏙 빠지는 게 아니라 팔, 다리, 얼굴, 복부에서 조금씩 골고루 줄어들기 때문에 전신에서 골고루 빠집니다. 그러다 보니 얼굴이나 배 한 곳에서 눈에 띄는 변화가 늦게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초반에는 안 빠진 것처럼 보이는 착시가 생깁니다. 첫 주 감량의 대부분은 수분과 글리코겐입니다. 글리코겐은 우리 몸의 탄수화물 저장 형태인데 물과 함께 저장돼요. 그래서 줄어들면 체중은 크게 변하지만 겉모습은 크게 안 변할 수 있습니다. 즉, 초반 감량은 진짜 지방 손실보다 몸속 물무게 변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다면 언제부터 눈에 보일까요? 연구에 따르면 체중의 약 십 퍼센트 이상을 감량해야 주변에서 살 빠졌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백 킬로그램이라면 십 킬로그램 감량, 구십 킬로그램쯤 됐을 때부터 확연히 드러난다는 거죠. 특히 얼굴, 목, 허리 같은 부위에서 먼저 티가 납니다. 즉, 눈에 보이는 변화는 늦게 오지만 반드시 옵니다. 하지만 티가 안 나도 몸은 이미 달라지고 있습니다. 숨이 덜 차고 잠도 깊게 자게 되고 옷이 살짝 헐렁해지고 피곤이 줄어듭니다. 이건 지방이 줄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예요. 그러니까 체중계 숫자나 주변 반응보다 스스로 느끼는 변화를 더 믿어보세요. 스스로에게 던지는 오늘의 질문. 여러분은 살이 빠졌을 때 가장 먼저 어디에서 티가 났나요? 저는 얼굴과 허리에서 먼저 변화를 느꼈습니다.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. 서로의 변화와 배움을 공유하는 게 우리 여정을 더 단단하게 합니다. 오늘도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며 한 걸음 더 성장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세요. 스스로에게 던지는 다짐과 긍정확언. 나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점점 좋게 변화하고 있다. 나는 매일 조금씩 쌓이며 결국 크게 달라진다. 나는 겉모습과 내면의 힘이 점점 더 좋아진다. 여러분들도 같이 다짐과 확언을 스스로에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
다이어트는 체중계의 숫자가 아니라 나와의 긴 대화입니다. 몸과 마음, 그리고 삶 전체를 새롭게 그려가는 과정이죠. 그 여정에 가가티비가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. 저의 변화와 루틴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세요. 오늘도 나와의 대화를 이어가며 우리 같이 성장해 나가요. 가가티비와 함께요.